네, 법무장관님, 그 말씀 듣고 이 얘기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문재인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의 검찰은 좀 다를 것이다라고 하다가 한 칼 세게 맞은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이재명 정부의 검찰이 다르다라는 전제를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저는 굉장히 우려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공공기관장으로 임명됐던 Y 이사장이 있습니다. 아마 장관님께서도 잘 아시는 아주 명망이 있으시고 인품이 좋은 분인데 그 공공기관 가가지고 부패 척결하겠다라고 나섰다가 부패 밑에 있는 부패 공직자들이 그 기관장이 부당한 업무 지시하는 걸 들었다, 나도 들었다, 나도 들었다. 이 진술 하나 가지고 윤석열의 검찰이 집요하게 괴롭혀서 결국은 형을 받아서 불명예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합특검과 관련해서 오늘 국민의힘에서 지방선거용이다 이런 비판들을 하십니다. 저는 무소속이니까 저희 의원실에서 지방선거 나가는 사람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저기 치우치지 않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얘기하겠습니다. 종합특검이 무슨 지방선거용입니까? 제대로 내란 세력 척결하자라고 하는 것이죠. 국민의힘이 반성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1일날 국립서울현충원 참배를 했더라고요. 방명록에 뭐라고 적었는가? 민유방본, 정제양민 이렇게 적었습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고 정치는 국민을 섬기는 일이다. 그래서 뭘 하겠다는 건데 7일날 기자회견하는 내용을 보니까 당의 가치와 방향을 재정립하고 전 당원의 뜻을 물어서 당명 개정하겠답니다. 당명 개정! 예? 중고차가 색깔 바꿔 입으면 새 차 됩니까? 당명 개정이 자기들이 지금 역사 앞에 반성하는 길입니까? 그리고 와서 특검을 반대합니까? 특검에 돈이 들어간다고요? 내란 때문에 국고 손실이 얼마가 났습니까? 민간의 자산이 얼마가 작살이 났습니까? 수조 원대의 돈이 공중으로 날아갔습니다. 아니 지금 특검에서 쓰는 돈이 캄보디아 갖다 주는 돈입니까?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하는데 수백억을 쓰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래야 다시 반복되지 않죠. 반복되면 수조 원, 수백조 나라 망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합니까? 파견 검사 수 줄이는 거 저는 잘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 루트로 들었지만 지난번에 보면 조희대 대법원장 면죄부를 줘요. 그게 뭡니까? 수사도 제대로 안 했습니다. 그 시간에 방첩사 파견 거절했다. 그때 이미 국회에서는 해산 준비가, 예? 계엄 해제 준비가 다 돼 있는 상황이에요. 누가 그때 그런 결정을 합니까? 그거 하나로 어떻게 무혐의 처리를 해요? 다시 조사해야지요. 김충식 얘기 제가 지난번에 드렸습니다. 수사 범위가 넓어진다고 수사를 안 한다. 증거가 왔는데 담당 검사, 파견 검사들이 수사관들한테 적당히 해라, 덮으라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이걸 덮고 갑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다시 제대로 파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통일교 문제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통일교 신천지 특검이 오늘 보류가 돼 있긴 하지만 조속한 시간 내에, 아까 제가 나경원 의원 말씀하시는 거에 깜짝 놀랐어요. 전재수 의원만 콕 집어서 하자고요? 통일교 특검을 왜 합니까? 종교 집단이 정교분류의 원칙을 어기고 10만 단위가 넘는 사람이, 신천지도 마찬가지잖아요. 특정 정당에 들어가서 정치 개입하고 이권 개입하고 그러니까 특권하자라고 하는 건데 무슨 여당 관련 국회의원 한 사람 콕 집자고 못하러 특검을 합니까? 제대로 털어야지. 지금 통일교가 뭐하고 있습니까? 서울 강남의 핵심 자산 평화빌딩 매각했다 그러죠. 1600억짜리 빌딩 보통 매각하려면 1년에도 쉽지 않아요. 어떻게 일주일 만에 매각합니까? 얼마나 구린 게 많으면 이런 짓을 합니까? 빨리 특검에서 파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신천지 당연히 해야 됩니다. 10만 명이 들어가가지고 당을 흔들어 놨는데 왜 특검을 안 합니까? 국민들이 통일교, 신천지 특검 왜 궁금해하겠습니까? 어떻게 특정 신흥종교 집단이 이렇게 정치에 개입해서 나라의 기둥뿌리를 흔드는가? 그거 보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양평 관련 사건 다시 파야 됩니다. 양평 공무원 사망 사건 가지고 다시 지난 특검을 흔들기를 하고 있는데 잘 아시겠지만 지난 양평 관련 공무원 사망 사건에 국민의힘의 김선교 의원 등이 개입해 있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제대로 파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저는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 오늘 2차 종합특검 법안에서는 지난번에 제가 제안드렸던 김충식과 마약 등이 빠져 있지만 이후에 김충식의 통일교는 자기가 주도적으로 개입했다라고 한 이상 적어도 통일교 특검에는 분명하게 반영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마약 관련해서도 통과되어 있는 상설 특검이 본회의를 통과해서 철저하게 파헤칠 수 있도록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뜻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리는 것으로 제 발언 마무리하겠습니다.
네.